안녕하세요. 제가 신한대학교 치기공학과 대학생 울램즈바야르라고 합니다.
중력에 의해서 자꾸 아래로
저는 치기공학과 시작하고 지금은 이 학년 시작인데요. 처음엔 너무 힘들었지만 그 점점 갈수록 제가 능력이 더 많이 생기고 교수님들한테도 뭐 좋은 말을 많이 들었습니다.
치조골에 의해서 이제 초기치가 유지가 되게 되는데,
그리고 더 이상 열심히 해보고 싶은 마음이 들었고 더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총의치 보철은 치아가 거의 모두 없거나 전혀 없는 경우에 사용되는 보철물입니다.
살이 빠지게 되면 이제 점점 이게 최대한 더 의치를 붙이게 되면
음, 이를 통해 가능적으로 치아를 대신하고 미적인 부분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.
선생님이
총의치는 전체, 전체 의치 또는 완전 의치라고도 하며 상악 위턱과 하악, 하악에 모두 적용될 수 있습니다.
의치의 어, 최대한
총의치의 주요 구성 요소는 다음과 같습니다. 치아 부분은 상실된 치아를 대체하는, 대체하는 부분입니다.
결합이 되면서
그리고 다음은 의치를 지지하고 안정시켜주는 부분으로 보통 아크릴 수지나 금속 재질로 만들어집니다.
딱 맞게 잘 빠지지 않는
음, 그리고요, 어, 총의치 보철은 사용자가 처음 착용할 때 적응이 필요할 수 있으며 치아를 교체하는 것,
빠지지 않게 되는 일, 이가
교체하는 것, 그, 그 발음 섭는 기능을 회복하는, 어, 회복하는데 도움을 줍니다.
마모가 안 되게 하는 게 중요한데 꾸준히 관리를 해야 되고 용액을 통해서 보관을 해야 됩니다.
착용 후에도 주기적인 점검과 관리가 필요합니다.
당연한 얘기지만 정기적인 치과 관리를 통해서 이
네, 이렇게, 이렇게 다예요.
안 좋아질 이게 치과 의사와.